안녕하세요. 선광티비입니다. 고 삼성 이건희 회장은 마음의 무게를 가볍게 해라, 마음이 무거우면 세상이 무겁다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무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마음의 무게를 줄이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무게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의 무게는 고민이나 슬픔, 부담 등으로 인해 마음이 무거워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음의 무게를 줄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적절한 휴식, 건강한 식습관, 운동, 명상, 사회적 관계 유지, 전문가의 도움 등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아시는 방법일 수 있어서 댓글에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댓글에 적어놓은 방법 외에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가방 또는 소지품의 무게와 마음의 무게에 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가방은 작은 두 손을 가진 우리 인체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가 되어온 것 같습니다. 보따리를 들고 보찜을 매던 옛날보다 가방의 형태는 훨씬 편해졌지만 요즘에는 노트북, 태블릿, 책을 비롯한 가지고 다녀야 할 물건이 늘어나면서 과거 중고등학생의 책가방 무게만큼이나 어른들의 가방 무게도 만만치 않게 된 것 같습니다. 몸의 상태, 이동거리, 이동수단, 날씨 등 비슷한 조건일 때에도 가방의 무게에 따라 마음의 무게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모든 조건이 좋은 상태에서도 가방이 무거우면 뭔지 모르게 마음이 힘들어지고 몸과 마음, 이동수단 등이 조금 안 좋은 상태에서도 가방이 가볍거나 없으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몸 상태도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려면 가방 무게는 체중의 십 퍼센트 미만이 좋고 십오 퍼센트 이하여야 척추가 안전하다고 합니다. 가방의 무게가 적정 수준을 넘어서면 어깨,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신체에 부담이 되고 무거운 가방은 어깨와 허리 근육에 과다한 피로감을 생성하며 뒤로 쏠리는 무게 중심을 바로잡기 위해 자연스럽게 상체를 앞으로 숙이게 되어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없게 되고 또 척추 모양이 변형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무거운 가방 때문에 움직임이 둔해져 아동 등은 자칫 사고를 당할 수도 있게 됩니다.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도 책가방과 관련된 부상의 대부분이 너무 무거운 가방을 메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가방을 사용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미국 정형외과학회가 권고하는 올바른 책가방 사용법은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체격에 맞는 크기의 가방을 사용한다. 둘째, 가방을 멜 때 양쪽 끈 모두를 매며 허리띠가 달려있다면 꼭 사용한다. 셋째, 그날그날 필요한 물건만 가방에 담아간다. 넷째, 아이가 가방을 메거나 벗을 때 불편함이 없는지 관찰한다. 다섯째, 가방 속 가장 무거운 짐을 등 가까이에 배치한다. 이 다섯 가지 내용도 댓글에 같이 남겨놓겠습니다. 가방 무게를 줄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방 속 짐 자체를 줄이는 것이겠지만 상황에 따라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고려할 수 있는 사항으로 첫 번째는 가방 선택입니다. 가방 자체 무게가 가볍고 가방 바닥이 딱딱해서 짐이 아래로 처지지 않는 가방, 또 끈에 쿠션이 덧대져 있는 가방은 어깨로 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쪽 끈으로 매는 가방보다는 가능하면 두 개의 끈으로 이루어진 배낭 형태의 백팩을 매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담는 물건의 무게 줄이기입니다. 상황에 따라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가능하다면 무게가 많이 나가는 두꺼운 커버와 종이로 만든 책보다 얇은 커버와 종이 재질로 만든 책, 그리고 무게가 덜 나가는 노트북, 태블릿과 충전기 등 보조물품들, 파우치 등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가방 매는 방법과 끈의 길이입니다. 만약 한쪽 끈으로 된 가방을 멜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양쪽 어깨를 번갈아 사용해야 합니다. 한쪽으로만 무게가 실리면서 반대쪽 척추가 휘어져 척추측만증이 오거나 신체 균형이 깨질 수 있어서 주기적으로 가방 매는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백팩의 어깨끈은 가방을 맸을 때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짧게 해 가방이 등에 밀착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이 등에 고정되지 않으면 걸을 때마다 가방이 좌우로 흔들리게 되어 척추 근육의 긴장감이 높아지게 되고 이 진동은 어깨에도 전달되어 어깨를 짓누르게 됩니다. 또 가방이 허리 아래 십 센티미터 이상 내려가지 않게 끈을 조정해야 합니다. 가방의 위치가 허리 위쪽일 때는 허리와 다리의 가방 무게가 분산되지만 가방이 허리보다 아래에 있으면 무게가 고스란히 어깨에 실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물건 위치입니다. 불가피하게 가방에 짐을 많이 넣고 무거운 물건들을 넣어야 한다면 가방 속 물건 위치를 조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등 쪽에 붙거나 위쪽에 배치하면 가방의 무게에는 변함이 없지만 조금 더 수월하게 무거운 가방을 멜 수 있습니다. 임신부나 비만한 사람과 같이 배가 많이 나온 경우 무게 중심이 앞쪽으로 쏠리게 되어 쓰러지지 않기 위해 몸을 뒤쪽으로 젖히는 자세를 취하게 되어 허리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가방을 멜 때도 마찬가지로 무게 중심이 변하게 되고 쓰러지지 않기 위해 몸을 앞으로 약간 숙이게 됩니다. 이때 가방이 무게 중심보다 높은 위치에 있을 때는 허리를 조금 숙이는 것으로 새로운 안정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방의 끈을 짧게 무거운 것을 위쪽에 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으로도 가방의 무게를 줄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운동으로 등 근육을 포함하여 몸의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거운 가방으로 마음이 무거우셨다면 조금 불필요한 물건, 꼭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물건을 오늘, 내일 하나씩 가방에서 덜어내어 보시고 같은 용도의 물건이라도 조금 가벼운 물건으로 바꿔보시면 백 그램, 이백 그램이 모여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이 줄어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그동안 무게로 늘어져 있는 가방끈의 길이를 허리 위까지 줄여보시고 물건을 담을 때도 노트북은 등에 붙도록 무거운 물건은 위쪽에 배치하셔서 여러분의 어깨, 허리, 척추 등 몸 건강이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의 무게를 한결 가볍게 하여 새로운 한 걸음 한 걸음으로 새로운 여러분의 인생을 걸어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과 알람 설정해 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 누르셔서 추천 영상도 보시고 안 보신 영상이 있거나 한 번 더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면 다시 보셔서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